Slowing down to hold my hand,
오늘 저희랑 같이 이렇게 학교 투어 해볼 건데 괜찮으세요?
예, 예. 어, 아, 좋습니다.
아, 네, 저희도 너무 좋은데요.
아, 그러게. 어, 어, 예.
그러면 저희가 도서관부터 먼저 소개해드릴까 해요. 한번 가보실까요?
어, 그래요. 좋습니다. 예.
네.
예, 그래. 예.
네, 여기는 이제 책들을 있는 자, 네, 자료실이에요.
어, 여기 책, 아, 자료실.
네, 이렇게 여기 전공책들도 이렇게 좀 마련되어 있어서 전공책 없는 학생들은 여기서 이렇게 빌려서 수업 듣기도 하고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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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잘 꾸며놔서 학생들이 좋아하겠네.
맞아요. 네, 그리고 깔끔해서 맞아요.
어, 그러게. 그러면 여기는 그 사용하는 거는 어떻게 예약제로 하는 건가? 아니면, 어,
도서 전주대학교 도서관 어플로 미디어빌리 예약을 또 할 수가 있어가지고 네, 그럼 원하는 시간.
어, 어, 아, 여기서? 어, 그래. 원하는 시간대 자기가 와서 할 수도 있고.
네, 맞아요.
아주 편리하게 잘 해놨네.
제이제이.
어, 하이. 어, 어이구, 하이.
<laughs>
영화도 잘 보네. 아유, 재밌겠네. 어, 재밌어요?
제이제이가 항상 공부할, 공부하다가.
어이구, 어이구, <laughs> 너무 좋은가 보다.
<laughs>
이야, 우리 제이제이가 그냥,
선생님, 근데 남학생이 없어져가지고.
어, 그러게 어디 갔지? 어, 어, 저기 있구나.
어, 저, 저, 혼자 게임하러 갔네요. 한번 저 무슨 게임하는지 한번 보러나 가볼까요?
어, 그러게. 게임 굉장히 좋아하나 보다.
그니까요. 이렇게 혼자 쓱 혼자 하러, 하러 가고.
어, 아, 그러게.
이렇게 보시면, 이야, <laughs> 열심히 하는.
이야, 열심히, 열심히 하는.
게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아.
<laughs>
어, 면허 딴지 얼마 안 돼서. 오, 오.
오, 오, 잘하시는데요?
오,
오,
훨씬 잘하시는.
그러니까 어, 훨씬 잘하시는데?
어, 내가 등수 다 내려놨는데.
운전도
운전하는 것보다 더 재밌는데.
오.
아, 지금 면허 딴 지가 얼마 안 돼가지고.
운전 오래 한 사람이 이 정도는 해야 되는데. <laughs> 조금 익숙해지면 좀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스타타워가 시설이 진짜 되게 좋아요.
어, 어,
호텔형 기숙사라고 해가지고 거기 일 층에는 여기 여, 여기는 여자가 쓰는 곳이고 저 옆쪽에 보면 남자 세탁실 네, 또 따로 있고요.
음, 어, 여기 여자, 어, 세탁실 따로 있네.
사 층에도 또 세탁실 하나 더 마련되어 있어서 네, 네.
어, 하나, 어, 그러면 괜찮겠네. 어, 그래.
세탁기가 부족해서 못 사용하고 이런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음, 음, 없고, 어, 어,
네. 네, 메뉴도 이제 학교 홈페이지에 올- 매- 올라오니까 네, 보고 자기가 좋아하는 메뉴만 여기 와서 먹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올려서 매일 다른, 어, 아, 그렇게, 어, 좋네.
이렇게 이렇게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음,
여기는 공동 취사실이어서 네, 학생들이 조리할 수 있게 다 시설이 마련되어 있어요.
어, 취사실도 있네. 어, 음, 아유, 좋네. 그럼 여기서 직접 뭐 라면도 끓여 먹고, 간단한 음식도.
네.
그리고 또 밑에 바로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또 간단한 컵라면 같은 거 사가지고 이제 전자레인지 돌려.
어, 어, 그러게. 여기가, 어, 야, 반가워.
여기까지 언제 왔지? 그치?
이 인실은 이제 이렇게 침대 밑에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 네, 여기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에어컨도 이렇게 다 개별로 다 되어 있어서 편하고, 또 수납 공간, 네, 여기도 또 있어서 수납 공간이 막 부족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어, 어. 아, 수납할 수 여기 공간이 있고, 아, 수납 공간, 음, 어, 개별로 돼 있고, 음, 그 편하게 또 책상이랑 수납 공간이 여기 또, 어, 아, 아, 음, 음, 어, 그리고 좋으네.
이렇게 개별로 책상도 마련되어 있고, 아무래도 칸막이도 좀 되어 있으니까 좀 프라이버시도 좀.
어, 그리고 또 창문도 있고 그래서 답답하진 않겠네.
맞아요. 햇빛 잘 들어와요.
어. 여기 오래 살았어, 어떻게? 어? 어유, 오래오래. 아, 앞으로 더 살고 싶고. 아, 그래요. <laughs> 좋지. 아이고.
오늘 총장님이랑 같이 학교 투어 해봤잖아. 다들 어땠어?
나는 총장님을 되게 어렵게 생각했거든? 근데 오늘 보니까 되게 잘 대해주시고 편하게 해주려고 하는 것 같아서 너무 뜻깊.
어, 나는 이제 작년에 이제 총장님 직접 와서 커피차에서 커피 나눠주실 때 그때 처음으로 한번 뵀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같이 뵙고 학교 투어도 같이 하다 보니까 그때보다 좀 더 가까워진 느낌? 그게 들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
어, 나는 우리가 이용하는, 학생들이 이용하는 시설이었잖아. 그거를 이제 총장님께 우리가 직접 이렇게 소개하니까 뭔가 기분이 색다르고 되게 좋았던 것 같아.
음.
다음에 또 이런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어. 그러면 우리 오늘 여기서 인사할까? 그럼.
안녕.